선납금을 안 넣고 타는 그런 초년생들이 많아요. 그러다가는 바로 골로 갑니다. 자, 형님들 반갑습니다. 카진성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신형 라반떼 살 때 실수하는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첫 번째 실수로 이 트림을 정확히 알고 사셔야 돼요. 예. 초년생이나 이 첫 차 타시는 분들은 예, 트림도 모르고 샀다가 뭐 테일 램프가 뭔지 전방 센서, 뭐 스마트 센스 이런 거나 모르고 샀다가 외관 내관 그지 같아가지고 빡 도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이런 거는 꼭 예, 필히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아반떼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셉니다. 아, 풀옵 때리다가 거렁뱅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예, 천만 원 이상 모아놨다, 돈 잘 번다, 아니면 때려박고 타기 좋은 중고가 무조건 왔다다, 답이다, 이렇게 좀 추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혹 가다가 저기 인천 동생들이 중고차 추천 좀 해주세요 형님 이러는데, 여친은 있고 예산은 없다, 차는 있고 싶다, 그럴 때는 무조건 바로 체어맨이야. 이거 한번 보세요. 와, 간지 뒤진다 진짜. 예. 자세 나오잖아요. 휠 봐. 와, 기가 막히네. 자, 근데 조심해야 될 건 백오십 주고 떠왔는데 여친한테는 이천 주고 샀다고 개 싸꾸라를 날리는 거예요. 예. 가격 공개되면 그냥 라밥이야, 새우밥이야. 예. 그리고 이런 차는 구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. 이렇게 휠 좀 자세 나오고 하려면은 안서고거리 앞에 사는 딜러형 있는데 만수형이라고 원하시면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트림이 뭐 스마트, 스타일, 인스퍼레이션 있는데 아반떼는 아반떼입니다, 여러분. 중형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칠 년 이상 막 오래 탈 거 아니면은 모던에서 딱, 예, 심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천오백 때릴 바에는 그냥 짜세 나오는 로나타나 레이파이브. 저는 원체 풀옵을 좀 좋아하니까, 어, 외관 꿀리면 스트레스 받습니다. 자세 좀 나오게, 예, 외관 테일 램프, 엘이디 헤드램프 편의상 정확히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고 사야 나중에 그냥 바보 안 되는 거예요. 예, 이거는 진짜 중요합니다. 나중에 다른 차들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엘이디 막 안개등 막 이런 게 막 있잖아. 근데 내 차는 개 알다마야, 개 야마도는 거예요. 요거 중요한 거니까 좀 포인트 좀 잘 확인해 주시고, 두 번째 실수가 이제 바로 잘못된 휠 선택입니다. 한번 볼게요. 아씨, 아, 이런 이 십오 인치 이런 휠은 거의 따릉이 뒷바퀴나 처박는 각인데, 구월동에서 내가 저기 닭꼬치 팔 때 타던 자세 나오는 차 한번 보여줄게요. 예, 요거 한번 보세요. 요거. 야, 간지 뒤진다 진짜. 와, 이 휠 불 들어오는 거 봐요. 예. 자, 근데 단점이 서른 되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. 아반떼가 좀 단점이 뭐냐면은, 아반떼 이제 공도 딱 끌고 나가면 앞에도 아반떼, 예, 왼쪽 보면 왼쪽 아반떼, 뒤쪽 보면 뒤쪽 아반떼, 예, 그리고 반대편 차선에 있는 것도 아반떼, 그냥 아반떼 세상이야. 예. 여러분들 세 번째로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, 어, 차량가가 풀옵으로 때렸을 때 이천삼백구십이만 원, 요거 삼십육 개월로 하고, 예, 그 다음에 어, 취등록세 백육십칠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예. 그리고 할부 이자 뭐 삼에서 오 퍼센트 나오는데 그 정도면 뭐 인간적으로다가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회사마다 다르니까 후다 따가지고 그거 내용들 다 확인하시고 하면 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저기 제물포 사는 선배가 십 퍼센트 때려 쳐넣어가지고, 예, 그 새끼 죽이네 마네 살리네 했는데, 그러면서 뭐 사회생활 배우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꼭 좀 잘 알아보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고, 아, 사회 초년생 같은 경우에 서른 살 넘은 우리 형님들은 뭐 그냥 육십, 칠십이면 뭐 자세 나오니까. 근데 우리 저기 사회 초년생들은 백육십만 원, 백칠십만 원 나와요. 가뜩이나 이렇게 뭐 아반떼만 사도 요지랄인데, 만약에 뭐 포르쉐 이런 거 미친 차 막 사면은 막 이백오십, 삼백 뭐 간단히 나와요. 자, 우리 동생들 레플리카 짭탱이 파는 새끼들, 예, 포르쉐 막 박스터 막 이런 거 막 엄하게 질렀다가 그 깜빵 가가지고, 예, 정신 못 차리는 애들 많아요. 세금은 이제 뭐 한 이만 삼천 원 정도인데 엠빵 쳐가지고, 그 다음에 뭐 기름값 여친이 없다고 쳤을 때는 한 이십, 오늘은 이십으로 잡을게요. 뭐 맨날 오십이라고 얘기하면 또 이렇게 욕을 네, 처먹을 수 있으니까 한 이십 정도로 보시면 되고, 요거 이제 삼십육 개월로 이게 다 아까 계산기 다 두드려봤어요. 대가리가 야만해가지고 야 이게 어렵더라고. 그래서 삼십육 개월 쳐 넣으면은 어, 팔십팔만 원 정도, 조금 옵션 차이에 따라 다를 텐데 팔십팔만 원. 그리고 사십팔 개월은 육십칠만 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 또 감가 일 년에 한 이백씩은 빠질 거 아니야. 이렇게 따지면은 진짜 삼, 사 년 뒤에 돈 못 모으고 친구들 막 이렇게 좋은 차 그때 타는데 초반에 이렇게 탄다고 선납금 천만 원 돈이라도 딱 넣어야 진짜 그래도 사람 새끼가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우리 형님들도 딱 인정하는 부분일 겁니다. 물론 뭐 인생 그냥 하지 가고 싶으면 요단강 바로 빨리 건너고 싶다 그러면은 네, 뭐 그냥 프로, 어, 풀옵에다가 막 육십 개월 쳐넣고 그러는 거예요. 남자는 남자니까 이해는 해주니까. 예, 근데 많이 해봤으니까 내가 음, 존나 슬프네. 아니, 어쨌든 간에. 그리고 실질적으로 차 이제 추천해주는 거는, 어, 운전병 출신 아니고, 자, 운전 안 해봤으면 그냥 때려박고 타기 좋은 그런 중고 칠백에서 천짜리가 그냥 최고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뭐 스물 뭐 초반인데도 돈 잘 벌고 쓰리잡 포잡 뛰어서 오백 찍으면 원하는 거 뭐 에이 세븐 뭐, 예, 박스터, 예, 뭐 콜벳, 예, 콜벳은 좀 갖고, 예, 뭐 아무거나 사면 돼요. 생각보다 그 이십 대 때는 마가리 파이터들이 많아. 뭐 금세 뭐 아벤타도르 타고 무슨, 예? 벤틀리 탈 것 같은데 현실은 그랜저만 타도 존나 멋있는 거예요. 존나리. 예. 자, 일단은 뭐 내용은 세 가지 정도로 축약 드리는데, 어, 좀 두서없이 말씀드리긴 했는데 아가리를 너무 털었더니 아, 담배 한 대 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, 형님들. 예, 예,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, 형님들. 감사합니다.